아니, 삼천 문의 자주포가 초음속 항공기와 미사일을 격추한다고? 이런 말도 안 되는 일들이 포방부 한국에서 일어나고 있어. 바로 한국이 추진 중인 백오십오 밀리미터 전용 에이치브이피 초고속탄을 케이 나인, 케이 오십오 등 삼천 문에 달하는 한국의 백오십오 밀리미터 자주포로 발사하는 거지. 마하 오의 속도인 시속 육천이백 킬로미터로 날아가 팔십 킬로미터 밖 공중의 항공기와 미사일을 격추시켜버리지. 이미 미국은 팔천억 투자해서 엠디에이씨라는 이름으로 프로젝트 고안. 놀랍게도 한국은 미국보다 먼저 연구를 진행했고 최근 미래 포병 컨퍼런스에서 개발이 진행되고 있음이 드러났어. 이건 한국 포병의 엄청난 변화를 가져다주는데 러우전 통해 입증된 포병의 위력들 알지? 그러나 포병에도 약점이 있었는데 바로 공중 전력에 취약하다는 거야. 수많은 드론과 싸구려 미사일로 백억 넘는 펜저하우비츠 이천과 하이마스가 쉽게 타겟이 되곤 했지. 그러나 초고속탄 공중표적 포탄이 개발되면 자주포는 팔십 킬로미터 밖에서 날라오는 미사일을 요격 가능해. 그야말로 공격과 방어 끝판왕 업그레이드. 이렇게 포병의 위력이 수배로 증가하게 되는데 그렇다면 전세계 포병 일 티어인 한국의 전력 또한 한순간에 수배로 증가하게 되는 것. 전유럽 다 합쳐도 한국 포병에 질적 수적으로 상대 안 되는데 에이치브이피 포탄 개발되면 그 누구도 한국을 넘보지 못하게 되는 거야. 정훈아, 오냐?